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의왕서해그랑블 블루스퀘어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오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숲속마을 사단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오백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숲속마을 삼 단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삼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칠백칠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팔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학의동 의왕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사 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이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칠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칠억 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학의동 의왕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팔천이백칠십삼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삼동 의왕역 푸르지오 라포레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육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칠천삼백사십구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포일동 한일아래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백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왕곡동 솔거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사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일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내손동 대원칸타빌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삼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왕곡동 포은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삼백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모락사년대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천육백십사 세대, 전용면적 칠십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포일동 위부호수마을 일 단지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사백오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삼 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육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국화뉴서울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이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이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내손동 인덕원 센트럴 자이 이 단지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이천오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성원 일 차이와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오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삼신구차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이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삼십칠 점 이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동아 에코빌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오백사십일 세대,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한진에모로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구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진달래 엘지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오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내손동 반도보라빌리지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칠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삼동 삼호 아나름이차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이백육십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대명솔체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사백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성원이 차이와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이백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내손동 인덕원 센트럴 자이 일 단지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이천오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백십팔 점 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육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대명구름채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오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삼억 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삼동 우성육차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삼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삼십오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포일동 두산위브호수마을이 단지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사백사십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내손동 대원칸타비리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삼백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내손동 삼성래미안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오백팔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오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삼동 부곡대우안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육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천팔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동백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천칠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내손동 의왕상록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사백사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포일동 동부새롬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백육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신원수선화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삼백팔십구 세대, 전용면적 백십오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민들레베스파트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삼백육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사억 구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오전동 신안 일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오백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왕곡동 충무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삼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백삼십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내손동 반도보라빌리지 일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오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숲속마을호 단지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삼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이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